3분 4라운드.
야, 마지막에 잘하네, 마지막에.
그렇지. 앞손, 앞손 많이 써. 이 앞손. 그렇지. 앞손. 앞손. 아사. 다시 앞손. 자, 빠지고. 잽, 잽 많이 써, 잽. 잽이 좋아, 잽. 자신있게 잽 쳐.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촥.
진격시 체육관 프로 선수예요. 네, 둘 다 프로입니다.
빨리 잽거리 나오잖아. 거기서 쳐, 잽. 앞손, 앞손. 앞손으로 만들어, 앞손.
바디 다 보인다. 바디.
아, 좋다.
받아서 올라가야지 이렇게.
가볍게 힘 빼고, 힘 빼고.
앞손, 앞손, 앞손.
그 위에 조심하고.
아, 그렇지. 바로 쳐야지.
보고, 보고.
그렇지.
짧게, 짧게.
톡.
그렇지. 몸 한번 밀어놓고.
톡. 잽거리 나오잖아. 아, 좋다. 바디까지 쳐야지, 바디까지. 바디 올려. 그러고 있지 마. 어디. 아, 턱 당겨라. 앞손. 거리 나온다. 빵.
옆구리.
거기 쳐야지. 잘하는 거.
배 있잖아, 배.
앞손.
톡 한번 어깨. 툭툭툭. 가짜 주먹, 가짜 주먹. 가짜 주먹, 툭툭툭.
아, 좋다.
오른손 훅도 한번 줘봐. 크게 하지 마, 크게 하지 마. 어깨.
발 올려. 같이 쳐야지.
흔들고, 흔들고.
잽.
그렇지. 네가 잽을 내, 네가.
잽. 야, 잽을 쳐, 잽을.
오른손 올리고, 오른손 올리고.
그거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그렇지.
그거 나온다고, 그거.
좋다, 뺐다, 좋다. 자.
흔들어, 흔들어. 흔들고 해. 먼저 걸어야지, 마, 니가.
바로 나와야지.
뒷손 걸어봐. 크로스 걸어봐, 크로스.
걸어.
뒷손 크로스 걸어봐.
걸어.
체력이 만땅 아니지.
호흡하면서, 애명아,
다 되냐?
먼저 쳐, 먼저.
호흡하면서 오른손 좀 더 올려.
먼저 해봐, 혁구가.
오른손 좀, 그렇지.
그렇죠. 충분히 나오잖아. 그렇지.
네가 잼내도 돼.
툭, 툭, 빠바빵. 그렇지.
뒷손 걸어야지, 뒷손.
나오고, 백바디.
그렇지. 바디 바로 내려가야지. 엎복 바디, 엎복 바디.
딴 데 보지 마.
엎복 바디야.
바디 쳐.
몸을 앞에다가 해야 돼. 뒤로 가면서 하면 안 돼. 그렇지. 앞에.
왜 바디 안 들어가?
발 중심 잘 잡고. 발 중심 잘 잡아.
훅 주고 바디. 훅 주고 바디.
오른손 올려. 오른손 올리라고.
바디로 그래. 왼 바디, 그렇지.
아.
오, 가능해?
여기서 엎복 바디 밀고, 어깨 밀고.
바꾸고 빡!
어깨 밀고, 엎복 바디.
앞으로 해, 해명아.
짧게, 짧게.
오, 가능, 가능해, 가능해.
짧게.
가볍게 해. 그냥 무릎만 써, 무릎. 그래, 밀어.
엎동 할줄 알아야지, 혁구.
꽂아야 돼, 꽂아야 돼. 꽂아야 돼, 해명아.
바디까지 들어가라니까.
에이, 커. 커, 커.
쳐, 쳐, 짧게 쳐. 엎복 바디.
무릎 살짝 구부려 놓고 쳐.
정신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그렇지. 앞으로 치라고, 해명아. 뒤로 빠지려고 하지 말고. 그래, 밀어. 호흡하고. 손 바짝 올려.
나오면 쓱 뺐다가.
손 바짝 올려.
아우, 좋다. 다시.
째.
째.
그렇지.
바디까지 쳤어야지.
백강 좋아. 몸싸움 같이 해.
째.
툭 밀어놓고. 자, 올라간다.
계속 후게 바디, 그렇지.
그렇지. 또. 한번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손 올려, 손 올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올리고. 어퍼 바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바디가 들어가네.
호흡하고, 호흡하고. 또 밀어놓고.
먼저 쳐. 엎복 바디야.
그렇지. 그렇지. 또 밀어놓고.
엘보로 들이대. 엘보 들이대. 엘보 들이대라고.
또. 오른쪽 잡아주고. 오른쪽.
백박 받아야지. 그렇지. 잡을까 올라가.
크게 하지 마, 일명아. 작게, 작게.
바로.
정신력이요.
조금만 짧게 치자, 거야. 잘 바꿨네. 뺐다가. 알아. 바디까지 쳐야지.
큰 주먹 맞지 마, 큰 주먹 맞지 마.
그렇지. 나이스.
또 엎어. 옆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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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건들다가.
어깨 써, 어깨 써.
그렇지. 거기서 시작해. 거기서 시작해야 돼.
어깨 쓰라고, 어깨 쓰라고. 왜 안 나가?
그렇지. 또 거기서 하나씩 땅 줘야 된다고.
어퍼 안 나가?
자, 주먹 줘야지. 그냥 들어가지 말고. 그냥 들어가지 마. 그렇지. 거기서 가라고.
바디 민다, 바디.
그렇지. 또 하나 밀어놓고. 왜 대줘? 그렇지. 주먹 내주면서 가. 한 번에 들어가지 마. 주먹 내주면서. 부지런히 주먹 내줘.
짧게 쳐.
내줘. 그렇지.
짧게 쳐.
내주면서 가. 한다, 한다.
짧게 쳐야 돼, 짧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땅! 중심.
짧게 치다가 바로 쳐.
중심. 땅!
끝나고 할까요?
그렇지. 맞으면 쳐야지. 그렇지. 한 번 더.
들어가.
맞고 쳐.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래. 그 무릎만 하면 된다고.
가드 막으면 바로 나가.
무릎만. 그래. 숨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숨 올려, 해명아. 앞에. 가야지. 그래.
탁, 빵.
또. 그렇지. 또.
빵.
거기서.
가둬야지.
그렇지.
바디.
거기서 하나 먹고 나와야 된다고.
오른쪽.
거기서 하나 먹어야 된다고. 올려, 올려, 올려. 올려쳐. 그래. 뒤로 빠지지 말고. 자, 발, 발, 발. 어깨, 어깨.
손 안으로 모아. 손 안으로 모아.
그렇지. 또. 거기서 하나 만들어 먹어. 수비하려고 하지 마. 만들어 먹어, 네가.
이겨내 임마. 짧게 올려내 그냥.
할 수 있어.
또. 해.
그래, 이겨내.
해.
쳐 니가.
해명 안 하면 네가 맞잖아.
그렇지. 들어 들어가.
안 하면 네가 맞잖아. 네가 맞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앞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짧게 짧게 가슴
그렇지.
크게, 크게 너무 커.
찍어야지.
뒤로 빠지지 말고.
맞고 빵!
해. 자, 거기서 하나 만들어. 그렇지. 또. 땅. 바로 가. 훅, 훅 바로 가. 완후.
쳐, 쳐.
완후. 하나 밀어놓고, 밀어놓고.
맞으면 쳐.
왼손 밀어놓고.
쳐야지, 쳐야지.
그렇지. 왼손 밀어놓고 훅 걸어. 걸어. 앞으로. 밀어. 하나 후. 계속 쳐. 계속. 앞으로, 앞으로.
쳐, 쳐 이때 내가 엎어.
앞으로.
그래서 엎어야.
자, 거기서, 거기서.
엎어 쳐봐. 자, 라이트.
하나, 빵! 또, 따다다다당, 따당, 따당.
그렇지.
나가자.
더.
따다다당.
자, 뻗으면 돼.
빵!
배, 배, 배.
또 뻗어.
그렇지. 또 올라가고. 또, 아래. 엎어. 올려. 그렇지. 또, 다리 중심 잘 잡고. 그렇지.
힘내, 힘내.
쓱, 쓱.
바로. 라스트 혁구야.
짧게, 짧게 해봐. 크게 하지 말고.
맞았으면 바로.
그렇지. 그거 조심해, 그거.
다시 한번. 딱 빵!
그거 조심하라고. 왼손.
힘내, 힘내. 마지막 이겨내야지, 이겨내야지.
마지막 라운드다. 마지막 라운드다.
원래. 자, 박수.
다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자꾸 뒤로 밀리잖아, 지금 몸을.
야, 숙이면 계속 맞는 거야. 네가 먼저 쳐, 덜 맞기.
손, 오른손 올려, 오른손.
그래, 그래. 그렇지.
아니.
앞으로 가야 돼, 매형.
먼저 치면 돼.
앞으로.
혁구야, 네가 먼저 치면 된다고. 뒤로 치는 게 아니라 네가 빨리 쳐, 쳐.
자, 거기서. 자, 만들었어. 자, 톡. 그렇지. 또 다시 만들어. 만들어. 쭉쭉쭉쭉 밀어라 그랬지. 그렇지. 툭툭툭툭. 그렇지. 거기서 하나, 하나, 팡!
거기서 엎어 걷어, 엎어 걷어, 엎어 걷어, 엎어 걷으라고.
다시 하나, 하나. 자, 다시. 그렇지. 그거야. 그냥 쓱 이거야. 오른손 바짝 올려놓고, 오른손 바짝 올려놓고, 또 툭, 어깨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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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야, 힘내, 힘내. 약해지지 말고.
어깨, 휘, 땅! 팔!
먼저 쳐봐, 먼저. 먼저 하면 돼, 먼저 하면. 먼저 하면 돼. 받아치기 아니라 먼저 치라니까. 그래, 체크를 다 걸리잖아.
짧게, 그냥 짧게 가.
자, 1분 30초.
네, 앞으로 가라고 해명아.
먼저 치면 된다니까.
그렇지.
혁구야, 네가.
또. 자, 그렇지. 하나 밀어놓고.
쳐, 쳐. 와, 때려봐, 임마.
자, 거기서 발 중심만 잘 잡아. 대명아, 발 중심만 잘 잡으면 돼. 발 중심만 잘 잡으면 된다고. 발. 발 옆으로 쫙 걸려.
바꿔.
그렇지. 또 앞에다가 치라고 해명.
라스트 1분.
앞에다가, 앞에다가 해.
맞고, 맞고, 쳐.
1분.
또 힘 하나 이제 거기서 하나 하나 가는 거야.
엎어 올려, 엎어 올려.
하나. 뭘로 갈 거야? 뭘로 갈 거야?
엎어서 어깨, 왼쪽 어깨 내밀고.
배요? 얼굴이요. 배 얼굴이요. 빨리 손 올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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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집중, 집중, 집중. 또 배.
1분이야, 1분. 1분.
손 올려.
배. 그렇지. 앞에다가.
왼쪽 어깨 내밀고 오른손 엎어.
먼저 치면 된다니까, 혁구야.
또.
네가 먼저 치면 다 맞는다고. 들어오고 있잖아.
또 계속 내. 또 잡아놔, 잡아놔.
피하는 게 자체가 힘든 거야.
그렇지. 또, 또.
먼저 치라고 그냥.
마지막 30초.
오른손 뻗어 그냥.
그냥 쳐.
얼마 안 남았어.
뻗어, 걸고 내려가, 걸고 내려가라고.
그렇지. 또.
괜찮아, 쳐.
그렇지. 계속.
걸고 내려가 임마. 뭐해?
자, 거기서 묶어. 해. 거기서 묶어.
치라니까.
그렇지.
쳐,
또, 또.
쳐.
형구야.
해.
주먹
해.
30초, 혁구
대.
해.
30초.
주먹 대.
그렇지. 또 밀어. 앞으로.
주먹 대.
또, 또.
주먹 대.
그렇지. 또. 그렇지.
주먹 대.
묶어, 묶어. 계속. 압박, 압박. 그래. 또.
형구야, 주먹을 내. 주먹 좀
그냥
또.
대라.
뻗어.
주먹 좀 대.
또. 그렇지. 또 앞으로.
엎어 올려, 엎어 올려, 엎어 올려, 엎어 올려.
뻗으라고 임마. 뭐해?
앞손, 앞손, 앞손.
힘 빼고 오른손 엎어, 오른손 엎어, 오른손 엎어.
그래, 뻗어, 뻗어. 10초.
엎어 올려,
10초.
주먹 내, 주먹 내.
거기서 올려.
혁구
그냥 내.
엎어 올려.
10초라고. 10초.
그냥 내, 그냥 내, 그냥 내.
10초, 엎어, 엎어.
툭툭툭. 그냥 내.
10초.
거기다 10초. 엎어. 오른손 엎어, 오른손 엎어. 그렇지, 한 번 더.
바로.